이렇게 딱 들까? 오늘 기도 누가 할까? 조안이가 할래?
나 출발 언니가
시엘이가 해?
또 시엘이가 할까?
그래, 또 해, 시엘이가.
기도선 할게요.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콩나물이랑 아니 오늘은 돈까스 돈까스랑 오늘은 면이랑 샐러드랑 단무지랑 깍두기랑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 단무지. 이제 없어.
예수님을 기도드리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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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아, 맛있겠다.
시리가 제일 좋아하는 밥도 있어요.
아, 네.
<laughs>
<laughs> 야, 이건 뭐야?
이것 봐요.
아, 이거 여기다 면 투하하셔야 돼요.
아, 면이야? 아, 이거.
또 주세요.
뭐 줄까요?
우와, 이거 봐.
이거.
비빔국수? 이건 매울 텐데.
어때? 조안아?
맛있다. 나도 좋아요.
시엘이 줄게요.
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엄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진짜로? 좀 이따 <laughs> 할 거지.
안 할 건데.
<laughs> 안 할 거야?
이거. 멀리다 먹습니다.
엄마, 맛있다.
먹고 더 먹어, 조안아?
정말 조금 매워.
또 빨아.
조금 매워.
군침 돈다.
응.
아빠, 물 어딨어?
아이, 물 어디 있을까요?
여기다.
물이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매운데? 이걸 먹었어?
그걸 먹었어, 시엘이가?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오, 여기 치즈가 이렇게 육덕지게 들어가 있어서, 오.
맛있다.
엄마 또
뭐? 이거 접시 덜어줄게요.
오빠 그거 먹게.
이거? 덜어줄게요. 나 이거 먹으려고. 시켜. 내가 먹을 건데 왜.
오빠도 비빔 좋아해.
그래?
그럼 비빔 킬라인데 킬라.
킬라.
니꺼 내 거가 어딨냐? 가족이면
거짓말 하시네.
식구면 식구가 한 입이란 뜻인데.
뭐 아니란 뜻이야.
맞아.
밥 식자, 입 구자, 같이 밥 먹는 사람이지.
아빠, 엄마 머리 잘랐나?
무슨 입이 하나야.
엄마 머리 잘랐어.
아, 머리 커트 한 거야?
응, 잘랐어.
커트도 했어? 잘했네. 이쁘다. 아니, 아내한테 이쁘다라는데. 우리 아내가 최고지. 엄마가 최고지.
항상 이렇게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네.
자주 많이 얘기하잖아. 그지?
어머니.
저희가 돈가스 천국에서
돈가스 잔치거든요. <laughs>
<laughs> 기본 돈가스고요. 그 다음에
네.
왕돈가스.
예, 양이 굉장히 많아요.
두 줄이에요, 두 줄.
밥도 두 개씩 주시고, 그다음에 이거는 치즈 돈가스.
맛있겠다.
치즈 돈까스. 이거는 잔치국수.
안 찍었어?
비빔국수.
오늘의 스페셜 아내표 양배추 이렇게 확확확 해가지고 아침엔 계란과 견과류와 오리엔탈 소스가 들어간.
저 발가락이 아파.
우리 잘 먹겠습니다도 안 하고 그냥 막 먹었네.
아파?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
<laughs> 한 번 더 같이 할까?
괜찮아. 여기?
시작. 잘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치즈.
치즈 맛있어?
조안이 국수 한 그릇 벌써 다 먹었어?
맛있어.
맛있어. 꼭꼭 씹어 먹어. 아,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치즈 장난 아니에요. 이거 봐.
네, 그리고 뭐니? 야미? 진짜 맛있겠다.
<laughs>
너 이렇게 큰 걸 먹을 수 있어?
나 때문에 먹어도.
터지겠다.
너무 맛있어. 어떡해. 너무 맛있어. 나 천천히 많이 먹을 거야. 베이스부터 깔아가지고. 또 소스 다 묻었다.
빠졌어. 빠졌어. 왜?
<laughs> 그렇게 먹고 싶어?
조안이 잘 먹는다 진짜.
조안이 제대로 찍어주네, 먹방을.
아이고 우리 조안이.
치즈 돈가스랑 이 비빔국수랑 너무
맛있겠지?
잘 어울려.
잘 어울리는데? 느끼느끼했다가
확 잡아주지.
깔끔하게. 응.
난 치즈 돈까스 잘 드세요.
아, 네. 갑니다.
조안이 뭐 되고 싶어?
화가.
화가? 페인터?
나도 화가.
시엘이도 화가?
나 원래 그림을 잘 그린다.
조안이 잘 그리지.
나도.
시엘이도 잘 그리고. 근데 조안이 언니는 실제로 상도 받았잖아.
응, 맞아.
맞아.
모나미 대회에서.
아니야.
<laughs>
엄마 옛날 친구들.
옛날 친구들 보고 싶어.
나 옛날에 변했어.
옛날로 변하고 싶어? 너가 얼마나 살았다고 옛날이야. <laughs>
애기 때부터.
애기 때로 변하고 싶어? 넌 지금도 애긴데.
아니야.
아니야.
나도 조금만 애기 때로 변하고 싶어.
에휴.
너희들 지금도 얼마나 예쁜데, 조안아 씨라.
항상 예쁠 때구나.
너무 이뻐, 너희들.
아.
볼록볼리.
브로콜리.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하늘입니다. 햇님이 반짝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시엘이는 안 보여.
비가 오면 보고 싶어.
밥 줘?
나 괜찮아.
아니야.
자, 우리 오늘 <laughs> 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Joel Tube.
아니, 배꼽 다 버렸어.